안녕하십니까, 카키카키입니다. 이번 영상 가이드는 TFT와 POE 계정 연결하기입니다. 꽤 많은 분들이 사용 가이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려워하시는 모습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천천히 하나씩 제가 진행해서 가이드 해드릴 테니 또 중간중간 TFT 사용 꿀팁이 있으니 놓치지 마시고 영상 꼭 참고해서 TFT와 POE 계정 연결하시기 바랍니다. 자, TFT에 여러분들이 접속을 하시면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좌측에 Welcome to TFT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지금 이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서 한국어의 경우 여기를 클릭하십시오. 여기 밑에 이모티콘 있죠? 여기를 꼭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한국인이다 라는 것을 증명하는, 나 한국인 유저야 라고 선택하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이거를 선택하게 된다면 나는 KR이라는 역할을 얻게 돼서 한국어 유저로 이제 TFT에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지금처럼 한국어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KR이라는 자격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좌측에 카테고리 숨기기 이 기능이 있습니다. 요 기능에서 한국어로 제가 만들어둔 기능이 있습니다. 요 내용을 읽어보시고 내가 사용하지 않을 카테고리를 활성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를 안 하기 때문에 체크해서 활성화 해놨고요. 리그 softcore는 사용을 하기 때문에 체크를 안 했습니다. 하드코어를 안 하기 때문에 체크를 했고요. 자, 그리고 TFT FAQ나 도움말을 저는 여전히 보고 있기 때문에 활성화를 시켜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체크를 안 했다는 뜻입니다. 그 러시아 섹션, 중국어 섹션 사용 안 하니까 이제 불이 들어오게끔 클릭을 해준 겁니다. 그 외에 이제 다른 섹션들 숨기는 이거를 선택해 줘야 됩니다. 그리고 좌측에 게시판에 봤을 때 서버 규칙이 있습니다. 서버 규칙에 보시면 제가 한국어로 번역해 둔 게 있습니다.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놓치는 이제 규칙이 뭐가 있냐면 18번 규칙입니다. TFT 디스코드에서는 1인당 1개의 계정만이 허용됩니다. 여러분들이 디스코드 계정을 1개, 2개, 3개, 여러 개 가지고 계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럴 경우에는 TFT에서 밴 당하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여기서 좌측에 게시판에서 하단에 스크롤을 내리면 여기 한국 섹션 메뉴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걸린다, 내가 이거 찾는 거 스크롤 내려서 어렵다 하면 여기 공지사항 필독 이 부분을 클릭하시면 바로 공지사항 필독으로 옮겨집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죠. 서버 규칙에서 공지사항 필독을 누르면 여기 바로 메뉴가 이렇게 selecting 활성화되도록 잡힙니다. 여기 상태에서 공지사항에서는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TFT와 POE 계정 연결하기, 여기 내용이 있습니다. 요 링크를 클릭할게요. 클릭하시면 제가 정리해둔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 자, 하나씩 읽어보면서 같이 따라해 볼게요. 이 부분을 읽어주시면 되고요. 자, 꼭 지켜주세요. 해당 링크에 접속해서 로그아웃 해주셔야 됩니다. 만약 로그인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 단계는 넘어가셔도 됩니다. 이 주소가 뭐냐면, 이 링크가 뭐냐면 POE 공식 홈페이지 링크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접속하신 다음에 클릭하셔서 접속을 하신 다음에 로그아웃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잠시만요. 지금 같은 사이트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 되어 있다면 여기에 좌측 상단에 나의 카카오, 내가 카카오 유저라면 카카오에서 생성한 나의 POE 계정이 여기 좌측 상단에 있고요. 나의 캐릭터가 여기 적혀 있습니다. 과거에 나는 POE를 영문 버전으로 회원가입을 했다, 계정이 있다 하시면 카카오와 POE 공식 홈페이지, 그러니까 영문 계정이 두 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경우 연동이 제대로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POE 영문 사이트는 꼭 로그아웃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로그아웃을 하겠습니다. 로그아웃을 하신 후 종료를 할게요. X를 눌러서 종료를 하고요. 자, 그 다음 여기 카카오 POE 사용자 연결 순서 여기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link POE access here, 여기에 링크라는 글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를 클릭하셔서 여기에 링크를 타이핑 하셔도 되고요. 또 멤버 목록, 여기 우측에 멤버 목록 표시하기를 누르시면 상단에 link POE access here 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 LILINK를 보내셔도 됩니다. 제가 지금 보내볼게요. 자, 링크를 보내시면 지금과 같이 이 봇이, 그러니까 TFT에서 제공하는 봇이 링크를 보내줍니다. 여기 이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제 TFT와 POE를 연결할 수 있는 링크로 이동을 시켜줍니다. 자, 링크를 클릭하시면 지금 보시는 이미지와 같이 이 사이트, 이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로그인을 해라. POE 영문 사이트로 접속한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근데 저희는 대부분 카카오 유저이기 때문에 한국으로 접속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설명에 해당 URL 접속, 영문 POE 사이트로 접속이 됩니다. 영문 POE 사이트가 열린다. 우측 상단에 대한민국 아이콘 클릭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카카오 POE로 연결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 한국 국기 보이시죠? 이거를 꼭 클릭하셔야 됩니다. 자, 한국 국기를 클릭하시면 지금과 같은 이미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나의 계정, 나의 캐릭터명, 그리고 한국어로 된 POE 사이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확인하실 수 있죠? 이 상태에서 이제 다시 영국 국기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계정을 연동시킨 거예요. 이게 카카오에 내가 접속해서 나의 계정을 확인하고 그리고 다시 영국 사이트로 넘어가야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한국 사이트로 들어오면 되지 왜 한국 사이트로 왔다가 영국 사이트로 넘어가냐. 맨 처음 말했듯이 나도 기억 못하는 옛날에 POE 외국 계정을 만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 문제를 없애기 위해 외국 사이트에서, 해외 사이트에서 먼저 로그아웃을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한국 POE는 카카오에서 publishing을 제공하는 거기 때문에 정확히는 계정 인증, POE 계정 인증이라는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계정 정보를 가지고 다시 영국 사이트로 가야 되는 겁니다. 자, 지금 단계에서 영문 POE 사이트가 열린다. 우측 상단 대한민국 아이콘 클릭, 그리고 카카오 POE로 연결된다 했을 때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카카오 POE 로그인 완료 또는 자동 로그인 상태입니다. 필요하시면 로그인을 해주세요. 자, 저는 자동 로그인 된 상태고요. 여러분들이 한국으로 눌렀을 때, 한국 사이트로 넘어왔을 때 카카오 POE에 연결이 되어 있지 않다면 이 상태에서 로그인 버튼을 눌러서 로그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다시 우측 상단에 영국 아이콘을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여기 영국 아이콘을 클릭해 주셔야 됩니다. 자, 영국 아이콘을 클릭하면 지금과 같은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The Forbidden Trove라고 TFT의 full name이죠. Full name이에요. TFT full name. 이 full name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나의 POE 계정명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거 내 계정 맞아 라고 확인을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버튼을 Authorize를 여러분들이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내용에도 적혀 있듯 링크 또는 tool 안내가 나옵니다. 아래 Authorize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연결 성공된 화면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이 Authorize 버튼을 누르면 지금과 같은 화면, 이 문구를 받을 수 있는 사이트로 이동이 됩니다. 자, 만약에 내가 이 문구를 받지 못했다, 에러가 발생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문제 발생 시 여기 이 부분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뭐 에러가 났다, 영문으로 에러가 났다. 그 다음에 여기 예를 들어서 에러가 발생했습니다 라고 내용을 보내주시면서 열리는 1대1 채팅창에서 이미지도 함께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FT moderator 중재자 직원분들께서 이제 도와주실 겁니다. 모든 연결이 정상적으로 다 완료가 되었다면 나의 계정이 TFT와 올바르게 연결이 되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여기 한국 섹션 자유 게시판에서 인사를 해주세요. 예를 들어서 오늘, 지금은 저녁 시간대이기 때문에 오늘 저녁 맛있게 드세요. 또는 여러분들이 이제 처음 오셨기 때문에 반갑게 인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의 프로필을 클릭을 해주시면 됩니다. 클릭을 하시면 여기에 여러가지, 저 같은 경우는 여러가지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여기 디스코드 account linked to POE 이 마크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정상적으로 나의 계정이 TFT와 연결이 됐다는 것을 뜻합니다. 지금 여기 자유 게시판에 라쿤님을 보시면 우측에 쇠사슬 연결고리 모양이 있습니다. 지금 라쿤님은 TFT 게스트이면서 이제 디스코드 account linked to POE 계정이 연결이 됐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Welcome to TFT에서 한국어를 선택하셨기 때문에 KR까지 얻으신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마크가 있으면 중재자들이 더 빠르게 여러분들의 언어를 알고 도와줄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TFT 계정 연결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TFT를 이용하시다가 문제가 발생하거나 궁금한 거나 문의를 하고 싶으실 때는 공지사항에 Contact Mod Here 여기를 클릭하시고 여기에 문의 내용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TFT에 있는 moderator 직원분들이 이제 나서서 여러분들의 문의사항을 도와드릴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